Makes you wonder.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Let's go, let's go 성령 속으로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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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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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성령님의 부르심을 따라 마게도냐로 전도 여행을 떠난 바울 일행. 그들은 빌립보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했지요. 루디아는 값비싼 자색 옷감을 파는 사업가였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이었지요. 우상이 가득한 도시 빌립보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강가로 나갔던 루디아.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하도록 이끄신 거예요. 예수님을 섬기게 된 루디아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사용했어요. 루디아의 헌신으로 바울은 그곳에서 전도를 계속할 수 있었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빌립보에는 유럽 최초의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루디아처럼 예수님을 섬기며 복음을 전해요.
할렐루야! 오늘은 영상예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영상예배가 오늘로 이렇게 종료가 됐는데요. 이제 앞으로 거리두기가 4단계로 상향해서 다시 비대면으로 예배가 전환될 때에 다시 영상예배가 드려집니다. 우리 친구들은 꼭 이 점 유의하시고 이렇게 마지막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여름성경학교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많이 참석해서 이렇게 친구들과 또 조별 활동으로 또 재밌는 시간, 유익한 시간 또 나누고 또 이렇게 선물도 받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총 여름성경학교가 다음 주 7월 마지막 25일, 8월 1일, 8월 8일 이렇게 두 번째 주까지 3주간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주에는 통합으로 1, 2부 통합으로 해서 9시부터 12시까지 진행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8월 1일, 8월 8일 이제 첫째 주, 둘째 주 주일은 이렇게 각 개별로 1, 2부 기존에 진행했던 대로 말씀이 진행됩니다. 성경학교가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7월의 핵심 키워드가 뭐였죠? 제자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부들을 찾아오셔서 베드로 형제와 야고보 형제를 찾아오셔서 제자로 부르셨고, 그리고 온전히 예수님만을 전한 제자, 누굴 이야기했었죠? 지난주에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었죠. 그리고 오늘 전도사님이 또 제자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 사람은 예수님을 섬기는 제자, 루디아. 많이 생소하시죠? 루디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3월 말레이시아에서 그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이동 제한 명령을 내렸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아무 일도 하지 못했지만 정부에서는 유일하게 배달 기사들만 일을 할 수 있도록 허용했어요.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떤 배달기사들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기도 했는데요. 그들이 자기 일당을 포기하고 코로나19로 이 모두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싸고 뭐 이런 어떤 개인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이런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위해, 그런 다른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다른 이웃들을 위해 무료로 음식을 배달해 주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그 임금을 포기하면서까지. 그래서 150개에서 시작한 이 무료 나눔은 600개까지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배달 기사들이 참여하는 수가 많아졌다는 거죠. 돈을 더 많이 버는 것 대신 나보다 더 힘든 이웃에게 음식을 나눈 이 배달 기사들의 이야기는 그들의 나눔을 통해 많은 실업자와 노숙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주는 계기가 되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배달 기사들이 이웃을 섬긴 것과 같이 예수님을 섬긴 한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전도사님이 아까 이야기했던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선교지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라는 이 성령님의 명령을 들은 바울과 바울 일행은 배를 타고 단 이틀 만에 마게도냐의 첫 번째 도시 빌립보성에 도착하게 돼요. 바울은 성령님의 명령에 순종해 빌립보로 갔지만 이제 막상 뭐부터 어떻게 뭘 해야 되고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 성령님의 뜻을 구하며 수일 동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맞아 기도할 곳을 찾아요. 안식일이 뭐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이에요. 주일을 맞아 기도할 곳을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당시 빌립보 성문 안에는 유대인을 위한 회당이 없었어요. 회당이 뭐죠? 오늘날로 교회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을 위한 교회가 없었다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려면 유대인 남성 10명 이상이 모여야만이 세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 남성 이 10명을 구하려고 했는데 10명이 없었어요. 도무지 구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무엇을 딜하려고 하죠? 하나님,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의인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10명의 자녀가 있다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말아주세요. 벌하지 말아주세요. 심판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10명이 없어요. 그래서 9명을 제시하죠. 9명이 없고 8명이 없고 7명이 없고 결국 의인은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결론이죠. 그만큼 지금 이 빌립보에도 유대인 회당을 세울 그 하나님 믿는 사람 10명이 없었다는 거예요. 또한 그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우상을 섬기는 이 문화로 가득했던 거죠. 그래서 바울 일행은 하나님께 기도할 장소가 없어서 빌립보 성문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그때 강가에 함께 앉아 기도하는 여인들 몇 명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의 핵심인 루디아 일행이에요. 루디아는 자색 옷감을 파는 사업을 했어요. 당시 자색 옷감이라고 함은
어떤 왕의 위엄을 상징하는 색깔이었어요. 자주색으로 염색하기 위해서는 그 지중해 연안에 뿔이라고 있어요. 그 뿔 고등에서 나오는 이 천연 분비물을 사용해서 만드는 게 바로 자색 옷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당연히 매우 비쌌다는 거예요, 자색 옷감이. 평범한 사람들은 입지 못했고 보통 왕족이나 귀족 이런 부자들만이 자색 옷감을 입을 수 있었다는 거죠. 루디아가 상대하던 고객들이 한마디로 최상류층 3% 정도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루디아는 높은 신분의 사람들과 많은 돈을 벌었고 거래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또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명성 또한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시대에도 루디아 말고도 이 자색 옷감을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들은 이 권력자들이나 어떤 높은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그러한 최상류층 3%들과 더 친해지기 위해서 그들을 믿는 신들을 따라 믿기도 하고 값비싼 선물로 그들의 마음을 사려고도 했어요. 환심을 사려고 했다는 거죠. 하지만 루디아는 이 사람들과 달랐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의 환심을 사볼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에게 잘 보일까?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녀는 장사를 다 마치고 나면 곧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힘썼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잘 보일까? 오히려 루디아는 그 사람들과 반대로 그런 것에 힘을 썼다는 거죠. 오늘도 이처럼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한 이 루디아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여인들과 강가에 기도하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권력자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그들이 믿는 우상 신전을 찾아갈 수도 있었고 값비싼 재물을 선물해서 아부할 수도 있었지만 루디아는 결코 그런 욕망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바울 일행과 똑같이 동일하게 안식일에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위해 어떻게든 그 기도할 장소를 찾아 성문 밖 강가로 나갔다는 거예요. 그녀는 하나님만을 사랑했고 하나님만을 위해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루디아에게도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열심히 믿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녀는 기도할 장소를 찾던 이 바울 일행과 만나서 루디아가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전해 듣게 돼요. 그 즉시 하나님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그녀가 예수님을 믿게 하셨죠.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는 자신의 가족에게도 바울을 소개했고 그녀의 모든 가족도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게 돼요. 이 수많은 왕족과 그리고 또 귀족들을 만났지만 루디아는 결코 그들을 왕으로 인정하거나 절대 섬기지 않았어요. 오히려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은 루디아는 하나님을 믿는 확신이 더 생겨나게 됐죠. 내가 팔고 있는 자색 옷감의 진정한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셔. 그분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진정한 왕이자 구원자이셔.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루디아는 자색 옷감을 팔아서 번 돈을 바울 일행을 위해서 전도하는 데를 위해서 사용하게 돼요. 우선 그녀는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서 지내는 동안에 그 머물 숙소와 선교비를 지원해줘요. 루디아의 도움을 받기 전까지 바울은 자신이 번 돈으로만 생활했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했죠. 하지만 지금은 루디아가 자신의 집에 바울 일행을 초대했고 바울이 빌립보에 머무는 동안 자유롭게 먹고 잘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떠나는 날에 음식과 전도 여행비를 또 따로 챙겨주죠. 그리고 바울이 떠난 뒤에도 루디아는 이 빌립보 사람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여러 가지 것을 나눠주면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유럽 최초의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광주제일교회 소년부 친구들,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섬기게 된 루디아는 자신의 자색 옷감을 팔아 얻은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과 어떤 욕망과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녀의 섬김과 헌신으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 10명이 없던 그 빌립보 성에, 바로 이 우상이 가득한 빌립보 성에 기적처럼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도 루디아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에게 자색 옷감이나 부유한 재산은 없지만 우리 친구들도 루디아처럼 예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100%의 믿음과 100%의 순종과 100%의 신뢰로 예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바울 일행과 같이, 그리고 루디아와 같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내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디아가 바울 일행을 도운 것처럼, 배달 직원들이 어려운 이웃을 도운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이웃을 섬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제자 루디아는 세상 부귀영화를 누리려 하지 않았고 세속에 물들려고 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한 나를 유혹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내려놓아야 함에 아직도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의 욕심들, 그리고 내가 쥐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루디아처럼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로 인하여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섬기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광주제일교회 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또한 이 루디아와 같이 온전한 제자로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이렇게 루디아를 통하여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믿는 사람 10명이 없던 빌립보 가운데 믿는 사람들이 루디아를 통해 생겨났던 것처럼 그 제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한 루디아처럼 우리도 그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루디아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긴 것처럼 그러한 제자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루디아가 세상 부귀와 영화를 누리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권력자들에게 기대어서 어떤 지위와 명성을 얻고 내가 높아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잘 보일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칭찬받을까? 라고 늘 고민하며 기도하는 그 루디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참 제자로서 나아가는 삶이 다 될 수 있는 우리 광주제일교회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